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순정농부입니다. 지금은 무엇을 하느냐 하면은요, 이곳에서의 이제 꿀이 마지막 때죽꿀을 어제 이제 그 소비장을 다 빼가지고 와서 집에서 꿀을 뜨고 있어요. 그런데 이게 천천히 내릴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여기에서 꿀을 거르는데요. 이게 그 곱게 거는 꿀 저기 채 저거 뭐야 채라서 이 꿀이 그 저기 뭐야 이게 천천히 내려가요. 천천히 내려가는데 현재 꿀이 그래도 천천히 내려가도 이만큼 한 3분의 1이 받쳤어요. 안 보이나? 아, 밑으로 <laughs> 내려야 되는구나. 밑에를 안 내려가지고 예, 3분의 1이 이렇게 받쳤어요. 반이 받치려고 하면은 요만큼 돼야 되죠. 아직 덜 받친 거죠. 이래서 꿀을 갖다가 지금 이제 천천히 내려가면서, 아주 천천히 내려가면서 이제 좀 조금씩 또 조절도 해야 되더라고요. 얘가 꿀이 나오기 시작을 하면은 여기에서 갑자기 이렇게 탁 찼다가 어느 정도의 조절을 맞춰야 될지 몰라 가지고 지금 이렇게 그 저거 뭐야 조금씩 내리기는 하는데 한 번 또 더 여기 이제 채가 두 번이에요. 두 번. 이거는 좀 굵은 거, 이 밑에는 또 아주 가늘은 거, 요 밑에는 아주 가늘은 거, 요거는 굵은 거. 이렇게 해서 채를 갖다가 이렇게 받쳐 놓는데요. 꿀을 거르는 것도 쉽지가 않고 저기 뭐야 농축장에 갖다 주면은 편할 건데 왜 이렇게 하느냐고요? 예, 한 말을 아니 한 드럼을 못 뜨고 한 한 다섯 여섯 말? 예, 여섯 말까지는 아니고 한 다섯 말 뜬 것 같아요. 그러고 지금 이 안에 꿀장이 있는데 지금 그 꿀장을 지금 또 돌려야 될 것 같아요. 아직 꿀은 많이 있어요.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 가지고 제가 이 그 영상을 한번 찍어 봅니다. 여러분들은, 구독자 여러분들은 꿀을 많이 뜨셨나요? 많이 떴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꿀들이 많이 모자른다고 하는데 저 역시도 많이 모자릅니다. 많이 모자라서 지금 어떻게 그 판매하는 것까지 걱정이 지금 되고 있습니다. 내년 때까지 저거 꿀을 팔 수 있는 꿀이 되려는가 모르겠어요.
아까시 조금 있고 때죽 있고 야생화는 하나도 못 떴어요. 이렇게 내려와 가지고 그냥 금방 찼어요. 이렇게. 이거는 나의 애착 숟가락인데요. 예, 애착 숟가락. 이거로다가 이게 실리콘인데 이것으로다가 뭐 별거 별거 다 해요. 예, 밑에 있는 것도 이렇게 이제 불어가지고 이게 이렇게 잘 떨어지는데, 이것을 이렇게 걷어내가면서, 아이고, 왜 이렇게 지금 이제 새벽이에요. 새벽인데 왜 이렇게 일찍이 하는지 아시죠? 다들. 한낮에는 내가 뜨거워서 할 수도 없지만 한낮에 했다 하면은 아주 난리 난리 그런 난리 없어요. 어디에선가 벌이 막 날라와 가지고, 저희 봉장은 여기에서 한 2km 정도 떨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 벌이 오지는 않하고 여기 한 500은 조금 넘고 한 700 정도 되는 데에 벌이 또 저거 우리 집에서 벌을 키우는 데가 있는데 그 벌이 이렇게 와가지고 순정농부의 꿀을 엄청나게 가져다 먹고, 지금 제가 많이 버렸는데 이렇게 벌들이 이렇게 많이 죽어나가요. 아무리 잘 단속을 한다고 해도 얼마나 그냥 꿀을 아주 냄새가 멀리서까지 나는지 이 꿀을 갖다가 막 가지러 그냥 막 오는데, 배가 부르면은 어지간히 먹고 가야 되는데 벌들도 욕심이 상당히 많은가 봅니다. 그래가지고 욕심이 많다가 보니까 꿀을 저거 계속 먹고 계속 먹고 지가 다리가 빠지면은 좀 나왔다가 지들 집에 갔다가 내가 뭐 꿀 먹는다고 저를 때리나 어째나 그냥 붙어서 그렇게 먹다가 이 거짓말 하나 안 보태고선 여기에 그냥 하나가 저거 새카맣게 죽었어요. 그거 싹 걷어내고 지금 이제 이거 새로 이제 하고 있는 건데, 아이고 내가 얼마나 기가 막히면은 뭐 남의 꿀벌이든 내 꿀벌이든 죽으면은 안타깝죠. 그래서 이렇게 꼭두 새벽부터 이렇게 꿀을 이렇게 저거 채밀기에서 떼고 있습니다. 아니 내려오게 하고 있습니다. 이것도 얼렁얼렁 해야 되는데 이제 거진 받쳐가네요. 아휴, 진짜 꿀 받기 힘들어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구독자 여러분, 순정농부였습니다.